<laughs> 머리 진짜 웃기다. 로봇도 했다가 자동차도 됐다가 공룡도 됐다가 그런 미니특공대 장난감 온대.
공룡아 대가, 자동차 대가, 로봇 대가, 와?
응. 응. 어, 자동차도 됐다가 공룡도 됐다가 로봇도 됐다가 하는 장난감 온대.
응. 응.
음?
로봇 되고, 자동차 되고, 공룡아 되고, 로봇 되고, 띵동어와?
응. 어, 띵동 하고 집에 가지고 올 거야.
응. 좋아.
와, 좋겠다.
됐다.
현우 좋아?
응. 로봇 되고, 공룡 되고, 공룡아 되고. 예, 신난다, 예!
<laughs> 신난다, 예! 좋겠다. 엄청 좋은 장난감 생겨서 좋겠다.
응. 로봇 되고, 공룡아 되고, 자동차 되고.
<laughs>
짜부, 짜자.
우와, 발로 잡았다. <laughs> 한번 또 해봐. 너무 멀리 갔네. 발로 잡았어? <laughs> 잡아서 들어봐. 우와! <laughs> 현우 눈 꼭 감고 있어? 어이? 눈 뜨면 어떡해?
이거 이건데요?
이게 뭐야?
이거, 엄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현우야?
아, 이거 자동차다.
자동차야?
아, 자동차야.
짠!
이거 공룡 자동차 개도 있어.
공룡도 되고 자동차도 될 수 있어?
응.
헉, 우와!
이거 공룡을 진짜 그거 이거 자동차 움직여.
진짜?
응, 이거 넣어보자.
열어볼까?
응, 넣어보자.
엄마 열어볼게.
응.
자, 기다려봐. 으아! 짜잔! 열어줄게. 뭐야?
뭐 이거 공룡 만들어둔 거?
<gasps> 우와, 진짜 크다.
어.
잘못 만지면 머리 부러지는 거 아니야? 무서워. 자,
엄마 이거 공룡 엄마가 대신에 있을까? 음, 그렇구나. 나 자기력 가자.
가자. 누구 기다려?
엄마. 금이 좋아서 건너봐.
개미가 추워서 집에 갔나 봐.
음. 차로 어떻게 변신할 수 있지? 이거.
시은아, 눈 감아봐. 현우 것도 샀으니까 시은이 것도 있어야지, 그치?
예!
<laughs>
엄마 최고! 이거 뭐야? 엄마 열어봐도 돼?
응, 열어봐봐. 뭐 나올지 엄마도 궁금해.
나도 궁금해. 하나 더. 어떻게 해야 이거.
도와줄까? 시은이는 뭐 나왔으면 좋겠어?
나? 나는 이 중에서
어.
양핑이다.
<laughs> 보자. 음.
양핑. 뭘까? 아, 이게 뭐야?
뭔데, 걔?
슈슈핑이다.
<gasps> 엄마가 나왔으면 좋겠다고 한 거 나왔네?
응. 슈슈.
아, 귀엽다!
귀여워.
귀엽다.
슈슈핑 있다.
시은이랑 오늘 세트네.
엄마 나는 엄마 나는 이거.
어, 너는? 맛있어?
아, 하나, 둘, 짜잔! 짜잔! 슈슈핑, 슈슈핑, 사뿐핑. 현우는 로봇. 이거 공룡.
<laughs> 지금은 로버트.
로봇. 로봇. 갖고 싶었던 로봇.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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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